안녕하세요. 미래에셋대우 Smart Money의 진행을 맡은 강예슬입니다. 제가 요새 경제신문을 챙겨보고 있는데요. 리츠라는 단어가 눈에 밟히더라고요. 정부에서 리츠 활성화 방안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저도 그렇지만 많은 투자자분들이 리츠나 부동산 펀드에 투자하는 방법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미래에셋 자산운용 ETF 마케팅 부문의 김승현 팀장님의 얘기를 들어보면서 관련된 ETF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부동산 펀드는 들어봤는데 국내 리츠나 부동산 인프라에 관련한 ETF는 처음 들어봅니다.
맞습니다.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은 국내 리츠와 부동산 펀드, 인프라 펀드에 투자하는 대표적인 인컴형 ETF입니다. 최근 글로벌 시장에는 기준금리 하락 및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에 따라 리츠, 부동산 인프라 펀드 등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다양한 인컴형 상품들이 투자자들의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꾸준하고 안정적인 인컴 수익에 대한 요구가 커지면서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부동산 간접 투자 상품인 리츠와 부동산 인프라 펀드 투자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련 투자 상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국내 리츠와 부동산 인프라 펀드에 주로 투자하는 ETF 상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확한 명칭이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 맞죠?
맞습니다.
네, 상장된 지 5개월도 안 돼서 11월 말 순자산 약 1,200억 원을 달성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ETF는 어느 종목에 투자를 하나요?
네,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는 롯데리츠, 맥쿼리 인프라, 맵스 리얼티원, 이리츠 코크랩, 그리고 신한 알파리츠라는 특별 자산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그 외 국내 고배당 주식을 일정 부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특별 자산군인 롯데리츠, 맥쿼리 인프라, 맵스 리얼티원, 이리츠 코크랩, 신한 알파리츠 등은 국내 대표 상장 리츠 및 부동산 인프라 펀드입니다. 롯데리츠는 롯데쇼핑에서 보유 중인 주요 리테일 자산인 백화점, 아울렛, 마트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맥쿼리 인프라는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와 같은 유료도로, 교량, 터널 등 사회 기반 시설을 위탁 운용하여 그 수익을 주주에게 배당으로 분배하는 인프라 펀드입니다. 그리고 신한 알파리츠는 네이버와 같은 기업들이 주요 임차인인 판교 크래프톤 타워, 용산 더 프라임 오피스에 투자하고 있고 이리츠 코크랩은 이랜드 리테일이 주요 임차인인 NC백화점, 뉴코 아울렛 등에 투자하여 임대 수익을 주주에게 배당하는 상장 리츠입니다.
네, 배당받는 ETF라니 정말 매력적인데요.
혹시 부동산 펀드처럼 최소 납입 금액의 제한이나 매도시 제한 사항은 없을까요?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은 주식시장에 상장된 상장지수 펀드, 즉 ETF이기 때문에 일반 부동산 펀드처럼 최소 납입 금액의 제한이나 매도 시의 제한사항이 없습니다. 누구나 증권 계좌만 있다면 국내 주식과 동일하게 장중에 실시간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12월 13일 기준으로 ETF의 한 주당 종가 5,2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소액으로도 부동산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과 매매 차익에 있어 다른 국내 주식형 ETF처럼 세금을 내지 않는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커피 한 잔 가격으로 부동산 투자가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놀랍습니다. 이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는 특히 어떤 투자자분들에게 유용할까요?
현재 연금저축 계좌에서는 개별 리츠에 투자하는 것은 제한되어 있지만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는 인컴에 특화된 상품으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노후를 준비하는 개인이나 연금 투자자들에게 적합한 상품입니다. 개인 연금 계좌에서는 누구나 쉽게 투자가 가능하고 퇴직연금 계좌에서도 개별 리츠에 투자하는 것은 현재 제한되어 있지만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는 투자가 가능합니다. 연금 계좌가 아니더라도 개별 리츠를 각각 매수하는 것보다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을 매수하게 되면 개별 종목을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으며 ETF의 정기적 rebalancing을 통해 종목 비중이 조절됩니다. 상장 리츠 및 부동산 인프라 펀드에 투자하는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를 활용하여 커피 한 잔 값으로 월세 받는 투자자가 되어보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퇴직연금에도 투자가 가능하다고 하니 정말 장점이 많은 ETF인 것 같습니다. 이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에 투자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네, 특별자산 종목들은 임대료, 상여 등의 예측 가능한 미래 현금 흐름이 배당으로 지급되는 방식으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리 변동에 따라 수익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 통상적으로 금리 인하 시 인컴 매력도 상승으로 주가 상승이 예상되며 금리 인상 시에는 반대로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리츠, 부동산, 인프라 등에 투자하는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소액 투자로 안정적인 분배금을 가져가면서 퇴직연금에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ETF 마케팅 부문 김승현 팀장님을 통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관련 신문기사를 접하면 TIGER 부동산 인프라 고배당 ETF가 먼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ETF 투자 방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